안녕하십니까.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반기문재단의 박일호 행정경영실장입니다. 저는 대학에서는 전자공학을 전공하였고 대학 졸업 후에 외교부에 입부하여 1981년부터 2015년까지 34년간 근무하였습니다. 외교부에서는 외교통신 업무의 전산화 작업을 수행하였고 외교통신 담당관, 외교정보관리관을 역임하였습니다. 재외공관으로는 오사카 총영사관, 샌프란시스코 총영사관, 토론토 총영사관, 파키스탄 대사관, 뉴질랜드 오클랜드 총영사관에서 근무하였습니다. 외교관이 가져야 할 세 가지 덕목이라고 하면은 사명감, 외국어, 전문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교관은 공직자이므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해야 한다는 분명한 사명감이 필요합니다. 즉, 국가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사명감, 국민의 안전을 위해 보호하고 봉사하는 사명감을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외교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외국어 구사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국제회의에 참석해서 우리의 입장을 발표해야 하고 우리나라와의 협상을 해야 할 일도 있고 우리를 지지하기 위한 외교력 영향력을 발휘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외교에 있어서 외국어 구사는 군인들의 총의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전문성이야말로 모든 직업에 해당되는 것이겠지만 특히 외교 분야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사안은 물론이고 자신만의 업무 전문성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업무든 일회성으로 끝나는 업무는 없다고 보는데 꾸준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전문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집 떠나면 고생이라는 말이 있죠. 환경이 달라지면 현재의 익숙함에 대한 새로운 불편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어려움이라면 우선 자녀들의 학업의 어려움을 들 수 있겠습니다. 나라별로 학제도 다르고 교과 과정도 차이에 나는 부분이 있으니 주재국의 문화, 풍습, 새로운 환경과 언어에서 오는 불편함을 한동안 감수해야 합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야 하고 정든 친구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것도 어려움일 것입니다. 감수성이 예민한 시기에 학생들에게는 적지 않은 스트레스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 더, 생활환경이 열악한 재외공관 근무를 할 때 힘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생환경이 안 좋은 곳에서는 배탈과 같은 장염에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어느 공관 부임 초기에 가족들과 함께 외식을 했는데 가족 모두가 장염에 걸려 한동안 고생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나라에 따라 풍토병 등이 있으니 개인 위생관리에 특별한 유의를 요하게 됩니다. 외교란 국가 이익을 위해서 평화적인 방법으로 외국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모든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나라별로 외교 환경이 다르고 같은 사안에 대해서도 다양한 시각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국제정세를 잘 파악하여 외교력, 협상력, 영향력 등을 발휘하는 것이 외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외교가 어렵구나 라고 들릴 수 있겠죠. 좀 더 알기 쉽게 표현한다면 국가 간의 관계처럼 가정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외교활동과 유사한 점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파트 이웃 간의 층간소음, 주차 문제, 재건축 등에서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고 협력하기 위한 다양한 관계 형성과 관계 유지를 위한 노력이 필요하죠. 우리 집과 이웃집의 부모님들이 평소에 왕래를 잘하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면 어려운 일이 발생했을 때 서로 돕고 협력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외교는 주변국과 대화와 협상, 평화적인 방법으로 국가의 이익을 도모하고 나아가 세계 평화에 기여하기 위한 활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교의 영역에는 정치, 경제, 군사 분야뿐 아니라 문화, 예술을 포함한 국민생활 전반의 영역에까지도 포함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5급 외교관은 외교관 후보자 선발시험을 통해 선발하고 국립외교원에서 1년간 교육 후에 임용됩니다. 7급 외무영사직은 매년 인사혁신처에서 주관하는 국가직 공무원 공채 임용시험을 통해 채용하게 됩니다. 5급 외교통상직과 7급 외무영사직은 공히 외교관으로서 업무를 하게 되며 2, 3년을 주기로 본부와 재외공관을 순환 근무하게 됩니다. 큰 틀에서 보면 동일한 외교 업무에 종사한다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만 개인이 맡은 업무 전문성에 따라 정무적 업무, 경제통상 업무, 행정과 민원 업무, 재외국민 보호, 정보관리 등의 다양한 업무를 다루게 됩니다.